이번 데모에서는 C 샵 텐의 global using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C샵으로 프로그램을 작성하다 보면 굉장히 많은 using 구문을 사용합니다. 그럴 때 A 페이지에서도 특정한 namespace를 사용하고 B 페이지에서도 특정한 namespace를 사용한다. 즉, 프로젝트에서 특정한 using 구문을 매번 사용하더라. 그러면 해당 using 구문을 한 곳에서 보관하고 한 곳에서만 기록을 하고 프로젝트의 모든 페이지에서는 해당 using 구문을 생략해도 되게 만들어주는 게 global using입니다. 프로젝트 root에다가 추가 새로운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클래스 이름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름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. 일반적으로 global usings 닷 씨에스 파일을 하나 프로젝트 root에다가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전체 내용 다 지우고 예를 들어서 공통적으로 사용하는 거, 일반적으로 이만큼 기능은 ASP.NET Core 프로젝트다. 특정 프로젝트에서 요만큼 기능은 매번 쓰더라. 그러면 여기 앞에다가 뭐를 붙여준다? global using 구문을 사용해서 이렇게 지정을 해 놓으면 program 점 씨에스 파일에서도 요만큼 얘와 얘를 어떻게 한다? 생략할 수가 있습니다. 코드 정리. 마찬가지로 얘와 얘는 global using에 들어가 있다. 그러면 생략해도 된다. 이렇게 해서 얘네들을 코드를 생략해 줄 수가 있습니다. 요거는 빼줘야 되겠네요. 기본적으로 이렇게요. 그리고 현재 제 강의 소스인 닷넷노트 프로젝트에서는 대부분의 C# 코드에서 닷넷노트 모델을 주로 쓰더라. 그러면 얘를 카피를 해서 global using으로 변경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. global using으로 어디에다가 global usings 닷 씨에스 파일에다가 한 곳에다 모아 놓으면 현재 강의 시점에서는 프로젝트 root에 global usings 닷 씨에스 파일 만들고 얘, 얘, 얘 이렇게 세 개를 넣어놨습니다. 그러면 얘네들 세 개는 모든 페이지에서 .NET Root model을 어떻게 한다? global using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생략이 가능하더라. 이런 식으로 using 구문을 조금씩 더 simple, minimal하게 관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여러 개의 CS 파일에서 공통적으로 사용하는 using 구문을 한 곳에다 모아놓고 각각의 클래스 파일에서는 생략하게 해주는 기능이 global using 기능입니다.